됐다. 콩콩, 초코송이, 유미, 독고빨강, 클로이, 망고, 견자이, 조디야, 로망, 캉 이렇게.
아 그래. 어 뭐야 언제 왔어? 뭐야? 나 조디한테 귓말로.
뭐야? 조디악 언제 왔어?
나 망고랑 팀 이 새끼 죽여볼라니까 내가.
그러면 반대팀이어야지.
맞아, 그럼 반대팀.
아가리 속에 넣어볼라니까.
실력 보여줄게 조디악.
너한테 실력이 있어?
자 팀은 견자이 팀 초코송이 독고빨강 클로이 로망 조디악 팀 콩콩 망구 미캉.
이거 밸런스를 봐야 되니까 일단 첫 판은 50으로 하고 나머지 100으로 하자.
아
50은 좀 빡셀 수 있으니까 지금 다른 사람들은 한 20부터 시작해.
아 20부터 하자. 그래
20부터 하자.
진짜 이길 수 있는 거는 베이가이긴 한데.
아 그래요? 아 잠깐만요.
가능하신가요? 감사합니다. 꼭 한번 이겨봅시다.
네, 잘해보죠.
혹시 저희 구호 있습니까? 구호 정도는 한 번은 으쌰 으쌰 한 번 하고 딱 가는 게 좀 팀원들한테 분위기가 up되거든요.
그러면
아, 예.
그럼 자이 곤지 화이팅으로 할까요?
어 그럴까요? 아 좋은데요? 아, 우리 팀장님을 위해서.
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화이팅!
기선제압 들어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잡아.
땄어 나이스! 우리 팀. 지금 들어갈게요.
예. 스턴 까시면 연계해볼게요.
바로 갑시다.
한 대만 맞아.
바로 넣어. 바로.
안 되겠어. 두 대.
그렇지.
아, 좋았어.
나이스.
세 대.
살려줘.
조디악
살려드릴게요.
조디악님 죽여. 까비.
좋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때려 계속 때려. 디악 계속 때려. 쫄지 마, 쫄지 마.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재밌다.
됐다, 나 왔어 이제. 오케이.
잘하네 다들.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아 나이스.
아 다 죽여버려. 아 그렇지. 잡았어요?
아, 저 들어가고 싶은데.
아우 까비. 잡았다.
어, 나이스. 잡았다. Good. 오케이, 풀 빠졌고.
잡았어요.
조디악 개피다.
와.
나이스.
와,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잡으면 돼요.
와, 나이스.
좋아요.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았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 먹죠.
좋고.
나이스.
들어가 그냥 싸워줘. 다 죽어도 돼. 싸워줘. 다 잡으면 돼.
사랑해요.
나랑.
아, 씨, 벽 걸리기 싫었는데.
아 이거 기절 개해봐야 우리 조합이 너무 안 좋아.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유미야 우는 소리 하지 마. 유미야 우는 소리 하지 마.
집중해, 집중해. 약한 소리 하지 마. 약한 소리 하지 마. 약한 소리 하지 마.
지는 소리야. 뭐 때문에 지는 거야?
야 우리 광역시.
오 좋아요.
이거지. 우리 팀 밀어 밀어.
우리 팀 최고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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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20만 원
미쳤다.
망설이지 마. 다들 너무 잘해. 뭘 걱정했던 거야 도대체.
들어갈까?
들어가도 돼요.
괜찮아, 저거 팀, 저거 팀.
나이스. 잘 버텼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좋고.
나이스 나이스.
이 걸었어요.
좋아요.
이기면 돼요.
잡아 그냥, 다 잡아 그냥.
오케이, 좋아요.
뭘 할 수 있는데.
다 살았다, 다 살았다.
뭘 걱정했던 거야 도대체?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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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아, 이거 20은 너무 적게 했나 우리?
아, 이거 벌써 걸려서 분개가 생기네 이거.
그러니까.
좋아요. 오자마자 잡고.
아,
아, 뭐야 이거 끝났다.
뭐야.
아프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먹을 거 온다.
잡아 잡아. 겁내지 마.
그냥 쫄지 마.
받았어요. 죽이세요.
아, 밀어버리고.
그렇지.
아, 야무지다. 아, 이게 이 맛이지. 이게 로.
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CC 때문에 못 들어가.
됐다 이거 어떡하냐? 어이구.
연습판이죠?
어이구. 어이구. 얘들아 어이구.
연습판이죠?
어이구.
아,
10만 원.
어이구. 어 얘들아 어이구.
사소해, 오케이, 사소해.
어이구.
쫄지 마, 쫄지 마.
지금부터 시작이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얘들아 지금부터 시작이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집중해.
오케이, 집중해.
아 우리 따로 간다. 얘들아 우리 따로 간다 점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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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리 조합이 너무 안 좋아.
야야야.
어?
어? 아, 잘하는데?
바로 들어가서 죽으면 어떡해. 아.
투표 기절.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그런 거.
끝내.
잡았어요. 그렇지. 아, 끝났다. 아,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아쉽고.
스무스하게 끝내주면서 우리 아 너무 좋았어요. 합이 너무 잘 맞아요. 우리 이렇게 아 좋은 첫 승리 좋습니다.
달달하네요.
달달하네요. 20만 원.
넘어가고 싶으신
같은 팀으로 해. 같은 팀으로 해. 같은 팀으로 해.
아, 도전을
같은 팀으로 해.
승부욕 생기셨네.
같은 팀으로 해.
같은 팀으로 콜입니다.
그대로 가.
같은 팀으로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저희 초코씨.
나 초대 한 번만 더
아 그냥 그.
들어가면 해줄게.
초코씨 판당 1,000만 원 빵 어때요?
판당 1,000만 원.
우리 이겼어. 군주님 계신데.
그럼요.
아 지금 이블린.
어?
콩콩님 저희 이번 판까지만 조금 연습 게임 안 될까요?
80만 원이었으니까.
네, 서로 한 판씩.
아 절대 안 되고요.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좋으시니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씨발 이게 무슨 짓이야?
아니 우리
게임에
목소리가 좋으니까 해드릴게요.
나이스.
절대 불가능.
최고.
목소리가 좋으니까 해드릴게요.
오세요.
최고 최고.
애교도 한번 부려보실래요?
아잉 아잉 뿌잉 감사합니다.
아이 귀엽다.
해드렸어요. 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콩콩이한테.
자, 하나 둘 셋.
차이 교육 화이팅!
이거지.
각 좋은데 갈게요.
각 좋아요.
뭐야?
와우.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그래도 많이 잡았다.
신호 주시고 들어가면 바로 호응해드릴게요.
송이는 말 안 들어.
어우, 쉣.
와, 나한테만 걸어 자꾸.
자, 여러분들 신호를 주시고 들어가면 바로 호응해줄게요라고 말하자마자 두 명이 달려가는 꼴을 봤어요.
<laughs>
네, 오케이, 저도
오케이.
들어갈게요.
나를 분노 생겼네요.
아직 막 들어가지 말고 저 보이고 각 보이면 들어가 제발.
혼난다. 이제 혼난다.
혼난다.
싸워도 돼요?
이제, 싸워도 돼요. 이제 탕탕 나왔어. 나이스.
오, 너무 잘 들었다.
이거.
아, 나머지 해줄 수 있죠?
너무, 너무
나이스.
해주세요. 저희 모델랑 싸우고 있어요.
아, 유미 좋았다. 나이스.
잡아. 아우.
아이고,
스킬이 없네. 내가 스킬이 없어.
잡을 수 있어.
진짜.
이거 먼저.
나이스.
천천히.
나왔어요.
블라디는 잡았다.
좋아요.
오케이.
아, 좋아요. 미시다.
이거 먹고 타워 밀죠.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미시다.
아, 너무 궁 잘 들어갔다.
이거 미시다.
그냥 밀어.
우리 서서히 피쳐. 우리가 어차피 피 상황 더 안 좋았어. 유리한 거야 여기도. 억지로 들어온다 이제. 아 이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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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나루.
저거 풀 빠졌다. 나루.
이겼어. 나 말했어.
피하기 잘 먹는다. 그렇지.
아. 역병.
싫어? 싫어? 아니야 많이 먹었어.
까비.
달아 달아. 드디어 킬.
좋아 좋아. 나를
들어가도 돼요.
네.
전 준비됐어요.
먼저 들어가야 돼.
땡기면서.
나이스.
들어갔어요. 와, 너무 잘 들어갔는데 방금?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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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변태 있어. 변태 변태 뒤에.
변태 변태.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얘 때려줘. 얘 때려줘.
얘 때려줘. 얘 때려줘.
나이스.
때렸어, 나이스.
아,
야! 야, 너네 너네 뭐 하는 거야?
제대로 물렸다. 박살났다. 야 이거 박살났다.
괜찮아 괜찮아. 아 좆됐다.
내가 어떻게 먹어?
좆됐다.
나 딜이 아니야.
진짜 좆됐다.
끝났나? 이거 끝났.
와, 100만 원. 어?
아 뭐야? 아, 억제기.
빨리 밀고.
아 억제기야 진짜. 죽여 그냥.
간지럽다.
간질간질하네.
간지럽다.
간지럽다.
맞아 가지럽지.
밀어버려.
아, 맛있다.
맛있다. 냠냠.
냠.
우마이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자, 굴러갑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빠지세요.
좀 빼줘, 빼줘.
아, 잠깐만. 아,
아이고,
이게 저희가 타워를 칠 수 있는 상황이나 타워를 칠까요, 초코님?
네네.
저희
도파민 중독이시네 살짝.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켜드리지 못했다, 공주님을.
공주님.
깨나요?
좋습니다.
깔끔하다.
아, 초코님.
감사합니다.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초코님. 아, 이런 도파민은 또 나쁘지 않지 또.
나쁘지 않지. 깔끔한 마무리.